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마지막에 안식하시며 안식일을 만드셨습니다. 왜 안식일을 만드셨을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안식이 필요 없으십니다. 자체가 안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굳이 안식일을 만드신 이유는 사람을 위해서 만드신 것입니다. 왜 사람을 위해서 안식일을 만들었느냐? 사람이 완전하지 못하고 전능하지 못하고 불완전하고 쉼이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위로가 필요한 존재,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무한한 에너지가 우리 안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런 우리의 연약함과 제한됨을 인식하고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세상 사람들이 대다수가 아마 그렇습니다만 진정한 쉼을 얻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단하고 힘든 세월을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물론 고단하고 또 이 피곤하고 힘든 이 모습을, 이 삶을 벗어나고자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실상 그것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별한 휴가를 우리가 마련하고 또 준비하고 보낸다고 해도 그 휴가 역시 여전히 우리의 삶을 피곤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길을 지나다가 어느 한 가게를 보게 되었습니다. 가게의 한 주인이, 그 가게를 운영하는 주인이 한가로이 앉아서 물건을 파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할 거예요. 육체적인 고단함을, 육체적인 노동을 하는 사람들은 참 저 사람은 좋겠다. 앉아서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무슨 걱정과 근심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사실 사업을 하거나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참 이만저만한 스트레스가 아니거든요.
하지만 과연 그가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편안하고 한가롭게 보이겠습니까? 그의 삶이 과연 평안하고 한가할 수 있을까요? 모르긴 해도 그의 머릿속에는 온갖 것들에 대한 그런 염려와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것입니다. 가령 가게가 자기의 것이 아니라면 그 머리에 이 월세를 어떻게 내야 할 것인가? 또 어떻게 하면 수많은 공과금을 내야 할 것인가? 세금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장사를 잘할 것인가? 앉아 있어도 쉼이 없어요. 머릿속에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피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삶이 행복하지 못하고 우울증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울증 환자들이 줄어들었다는 이야기를 듣지 못했습니다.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진정한 쉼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여러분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그게 지나치다 보니 우울증에 걸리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시를 작성한 사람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다윗입니다. 성경은 그가 평생에 아마 주변 사람들에게 쫓겨다니는 도망자 신세로서의 삶을 살았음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참 불행한 삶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늘 그의 삶을 보면 불안할 수밖에 없고 왜 쫓겨다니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공포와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야만 했던 삶이었습니다. 이런 삶 속에서 그가 과연 진정한 평안과 쉼이 있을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평안과 쉼을 찾지 못한 사람이었을 것이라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다윗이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진정한 쉼을 찾았다. 늘 주변 사람들에게 시달리고 쫓겨다니는 그가 어떻게 여러분 진정한 쉼을, 평안을 얻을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됩니다.
다윗이 오늘 시편 23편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시다. 무슨 말이냐 하면, 여러분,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는 자만이 진정한 쉼을 얻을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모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은 다윗과 같은 이 같은 고백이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어떻게 사람이 부족함이 없을 수 있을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며 이 시를 보면서 거기에 대한 의문을 가져야 됩니다. 어떻게 사람이 부족하지 않을 수 있느냐 말이에요. 자기의 삶과 형편을 보면 부족할 수밖에 없는데, 불안할 수밖에 없는데, 두려움과 공포에 시달려서 괴로워해야 하는 것이 정상인데 그렇지 못한 것이 이상한 거예요. 다윗은 여러분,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았다. 그래서 진정한 쉼을 찾게 되었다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왕이에요. 왕이라고 해도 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왕이 되면, 장관이 되면, 권력을 얻으면, 명예를 얻으면 쉼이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부자가 되면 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1억이면 쉼을 얻겠습니까? 10억이면 쉼을 얻겠습니까? 아니에요. 1000억이고 1조고 그 이상을 가져도 사람은 쉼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로 삼지 않는다면 아무리 부자라고 해도, 아무리 권력을 쥐었다고 해도 쉼을 얻지 못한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더 현실적일 수 있어요. 내가 왕이 됨으로 마침내 평안을 얻었다. 내가 부자가 됨으로 마침내 쉼을 얻었다. 1000억을 벌어보니 이제야 쉼이 오구나. 그러면 차라리 우리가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으니 내 삶에 평안이 왔다. 여러분, 다윗과 같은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주님께서 이런 말씀 하셨어요. 몇 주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다윗이 여호와를 목자로 삼았다는 말과 이 말씀은 다른 말씀이 아니에요.
다윗이 여호와를 목자로 삼듯이 우리 예수님을 우리의 목자로 삼고 나의 주인으로 삼고 나의 왕으로 삼을 때 진짜 쉼을 얻게 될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없는, 하나님이 없는 삶은 그가 왕이 되었던 부자가 되었던 세상에 어떤 것을 다 가졌다 할지라도 쉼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창조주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 우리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 저와 여러분이 쉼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습니다 주님 라고 말할지 몰라도 주님이 보실 때는 여전히 불안하고 여전히 괴로워하고 힘들어하는 걸 보는 거예요. 그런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계속 그렇게 살지 말고 내게로 와라. 나를 주인으로 모셔라. 나를 왕으로 모셔라. 나를 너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모셔라. 그러면 너의 삶에 평강이 쉼이 찾아올 것이다. 자, 주님이 말씀한 이 짐이라는 게 뭘까요? 이 짐. 주님은 무슨 짐을 우리에게 말씀하죠? 우리가 어떤 짐 때문에 이렇게 수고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항상 이렇게 지치고 피곤한 삶을 사는 것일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짐이라는 것은 죄의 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죄의 짐이란 어떤 죄의 짐이냐? 뭐 우리의 어떤 그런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냐? 물론 그것도 맞죠. 사실은 이 죄의 짐은 원죄를 말하는 거예요. 원죄. 원죄가 뭐예요? 원죄를 알아야 돼요. 원죄가 뭐예요? 내가 하나님 되는 것. 그게 원죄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 그게 원죄예요. 자, 피조물인 우리가, 무능한 우리가, 지친 여러분 영원한 에너지가 없는 우리가 마치 창조주처럼 전능한 사람, 전능한 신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면 쉼이 있을까요? 쉼이 없는 거예요. 피조물이 창조주 행세를 하니까 쉼이 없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가 피조물인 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제한된 존재임을 인정하고, 우리가 무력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우리가 유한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창조주의 손길 아래 살아갈 때에 진정한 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쉼을 찾지 못할까요? 자꾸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요? 교회를 다니는데 쉼이 없어요. 안식이 없어요. 평안이 없어요. 교회를 다니는데 왜 그렇지? 교회를 다녀도 어쩌면 아직도 자신이 하나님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교회를 다녀도 그 사람은 쉼이 없어요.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삼을 때 쉼이 있는 것이지 교회를 다닌다고 쉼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원죄라는 것은요, 모든 인생이 태어나면서 가지고 태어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무슨 말이냐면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거부해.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존재를 외면해. 하나님의 손길을 외면해. 가르쳐 주지도 않았어요. 본능적으로 해요. 교회 나가자. 아우, 싫어요. 예배 드리자. 아우, 싫어요. 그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기 싫다는 거예요. 내가 창조주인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인데, 내 인생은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데, 그게 원죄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하나님의 손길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게 원죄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무능한 인생이 유능한 인생처럼 행동하려고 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무능한 것을 무능하다고 이야기해야만, 인정해야만 쉼이 올 것인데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열심히 산다고 성공할 수 있습니까? 열심히 살지 않음으로 실패하는 인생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열심히 살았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왜요? 우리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존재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라는 그런 어떤 고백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되어질 때 진정 너의 삶 속에 쉼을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후 때, 노후 삶에 대해서 불안해하죠. 왜 그럴까요? 아직도 여러분의 인생을 여러분이 컨트롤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불안한 거예요. 아, 70대 이후로 어떻게 살지? 당신의 70대를 당신이 주관할 수 있나요? 아, 이러다가 내가 요양원에 들어가면 어떡하지?
여러분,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이 주관하셔야 되는 거예요. 왜 먼저 불안해합니까? 쉼이 없어요. 통장에 잔고는 있어요. 쉼은 없어요. 이게 언제 사라질지 모르니까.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언제 쫓겨다니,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내가 40대에 잘릴지, 45세에 잘릴지 불안한 거예요. 쉼이 없어요. 지금 약을 하나 먹어요. 40대 되면 세 알이 들어가요. 50대가 되니까 이제 한 10알이 들어옵니다. 70대 이후에는 밥공기보다 많아요. 내가 내 인생을 컨트롤할 수 없어요. 주님이 내 인생 컨트롤해야 돼요. 약을 하나를 먹든 세 알을 먹든 열 알을 먹든 주께 맡겨야 돼요.
아멘.
주께서 나의 목자이시다.
아멘.
내 삶을 인도하실 것이다.
아멘.
그러니까 약을 먹어도 평안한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여러분, 주님께서 제한을 두지 않았음을 감사하세요.
아멘.
여성도, 나이가 많은 사람도, 어린아이도, 가난해도, 네가 배우지 못해도 상관없다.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가 쉬게 한다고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쉬게 하는 거예요.
아멘.
내가 나를 쉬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휴가를 가면서 물론 뭐 부산도 갔다 오고 했지만 월요일부터는 여기 계속 있었거든요. 집에 앉아 있어도 쉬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 <laughs> 교회를 생각하니까. 주님이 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것을 아직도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쉼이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창조주로, 예수님을 구속주로 내가 인정하지 않는다면, 예수님께서 내 인생을 평생 책임지시는 목자로 인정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쉼을 얻지 못할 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 평생에 평생에 뭐라고 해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다. 내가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니까 평생에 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를 것이다. 그 내가 하는 거예요? 주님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쉼을 얻은 거예요.
아멘.
시편 3편 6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천만인이 나를 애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이 시가 언제 지은 시인지 여러분 아시죠? 그 성경을 보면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 다닐 때 그랬어요. 여러분, 자녀가 우리에게 큰 방패막이가 될 거라고 착각하지 마세요. 다윗은 자기가 정말 믿었던 자녀에게도 쫓겨다니는 신세가 됐어요. 인생은 그런 거예요. 내가 여러분 모든 걸 다 쏟아붓고 사랑해도 그 자녀로부터 버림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우리입니다. 나이가 많이 들고 병들고 그러면 여러분 어디 갈 것 같아요? 자녀가 챙겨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뭐 안 챙겨주는 건 고사하고 압살롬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여러분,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렇게 기고만장했던 그 산헤립이 어떻게 죽었는지 여러분 아시죠? 그가 남유다를 치려고 돌아왔는데 하나님께서 18만 5천 명의 군사들을 다 송장으로 만들고 그 일로 두려워가지고 자기 본국으로 도망갔어요. 본국으로 도망갔는데 아들이 그들을 죽였어요. 아들의 손에 죽었습니다. 세상의 권력을, 부를, 명예를 다 가진다고 인생이 여러분 평안한 건 아니에요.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장담할 수 없는 존재가 우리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평안한 거예요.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주로 모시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한다는 건 뭐냐면 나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으니까 맡기는 거예요. 나의 소중한 돈을 은행에 맡기는 것은 그 은행을 믿기 때문에 맡기는 거지. 그 은행이 파산할 것이라면 우리가 그 돈을 왜 은행에 맡깁니까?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는데 여러분 손해 갈 걸 알고 주식 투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잘 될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맡기는 거 아니겠어요? 맡긴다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맡길 수가 없어요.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다, 어려움이 있다, 염려가 있다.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맡겨라. 누구에게? 주님께. 네가 정말 나를 창조주로 믿는다면 이 모든 건 나에게 맡겨라. 내가 책임질게. 주님, 제가 70 이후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맡겨라. 내가 책임질게. 네 경제적인 환경이 어렵냐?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 그럼 나에게 한번 맡겨봐. 그럼 내가 책임져 줄게. 맡길 때에 쉼이 있는 거예요. 믿으니까 쉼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할 일 없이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기에, 주님께 맡기고 싶어서 우리가 이 자리로 나온 줄로 믿습니다. 시편 55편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라. 너의 짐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죽음에 대한 그런 두려움, 파산에 대한 두려움, 건강상실에 대한 두려움, 그거 다 맡겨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37편 5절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우리의 인생의 미래를 맡기라는 거예요. 60대를 아직 찾아오지 않은 50대, 찾아오지 않은 60대, 찾아오지 않은 70대, 그리고 그 나머지의 모든 길들, 미래를, 너의 노년을 맡겨라. 불안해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면 하나님은 책임지실 겁니다. 맡긴 것만큼 책임지는 거예요. 맡기는 척하면서 맡기지 않는 것은 하나님 책임 못 져요. 온전히 맡길 때 책임지는 거예요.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가 이루시는 거예요. 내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잠언 16장 3절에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 행사가 뭡니까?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직장 문제가 될 수 있고 인간관계가 될 수 있고 결혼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겨라. 아직도 배우자를 찾지 못해서 속상해합니까? 그러면 하나님께 맡기세요. 기도하세요. 사업을 맡기세요. 하나님 사업이 안 돼요. 안 되는 거는 너의 힘으로 되고 안 되고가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우리가 그걸 알아야 돼요. 사업이 안 되는 걸 통해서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김으로 되어지는 것을 볼 때, 아, 하나님이 하시는 거구나. 그럴 때 우리가 어떤 풍랑 속에서도 때로는 사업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백신을 맞아본 사람은 또 다음에 안 돼도 걱정 안 해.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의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우리가 어떤 염려를 하는지 모든 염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제한된 어떤 염려만이 아니에요. 모든 걱정, 근심, 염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라. 염려한다고 네가 그 문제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우리가 주님께 맡길 때 문제가 푸는 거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가 돌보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을 나의 목자, 나의 구세주로 진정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쉼이 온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떠난 상태에서 쉼을 찾겠다라는 착각을 하지 마십시오. 뭐 휴가를 잘 보내면 쉼이 있을 것이다. 예수 안에서의 휴가지 예수 밖에서의 휴가는 아무 의미 없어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55장 4절의 말씀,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 우리를 향한 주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여러분 마지막 때에 인생 수치 당할까 봐 그게 염려스럽잖아요. 망해서 사람들에게 수치 당할까 봐 그게 정말 힘들잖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너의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사야 41장 10절의 말씀도 여러분 새겨 듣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럴 때 우리에게 진정한 쉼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주님을 완전히 다가오셨잖아요. 주님이 찾아오셨잖아요. 찾아오셔서 한 말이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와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시고 찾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